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천지간에 가득 찬 것이 신이니 풀잎 하나라도 신이 떠나면 마르고 흙 바른 벽이라도 신이 떠나면 무너지고 손톱 밑에 가시 하나 드는 것도 신이 들어서 되느니라. 신이 없는 곳이 없고 신이 하지 않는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하루는 호연에게 말씀하시기를 산도 신명이 들어있어서 비가 억수같이 많이 오면 산사태 날 것을 두려워한 신명들이 자기 앉을 자리를 찾아 산을 옮기는데 그 모습이 마치 구름이 둥둥 떠서 걸어가는 것 같으니라. 안악들이 이를 보고 아이, 산도 걸어가네, 바위도 걸어가네 하며 입방정을 떨면 산이 요망스럽다 하여 주저앉고 가지 못하느니라 하시니라. 한 번은 심한 가뭄 끝에 비가 내렸는데 다른 논에는 물이 고여 있으나 오직 한 논만은 그대로 말라 있거늘 논 주인이 이를 보더니 하늘에 대고 욕을 하며 가더라. 호연이 이를 보고 물을 골고루 줘야 고루 먹고 살지 어째 물이 거기는 있고 여기는 없대요. 그런 재주 있걸랑 여기도 다 같이 물을 주게 하세요. 하거늘 상제님께서 네가 용이냐? 하시니 호연이 아, 용이 물을 주는 거구나 하는지라 상제님께서 그럼 용이 물을 주지 사람이 물을 주겠냐? 용이 물을 써 올려야 비가 내리는 것이요 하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호연을 데리고 하늘로 오르시어 천상 구경을 시켜주시니라. 호연이 비 내리는 것을 보니 하늘에서 내리는 것이 아니라 용이 하루에 두 번씩 바닷물과 강물을 써올려서 내려주는 것이더라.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 어디에 물이 있어서 천지에 뿌리겠느냐. 중간 하늘에서 용이 물을 주는 것이니 용도 한 마리라야 제때에 물을 주지 두 마리가 되면 서로 미뤄서 가물게 되느니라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구름이 중간 하늘에 있듯이 천지 신명들도 중간에서 오고 가는 것을 세상 사람들은 모르느니라. 그러니 사람은 마땅히 신도에 따라 신명을 공경하며 살아야 하느니라 하시니라.